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이제 소개할 강좌는요, 쌩단기입니다. 자, 말 그대로 쌩기초 영어 단기 완성이에요. 이 제목에서 알 수 있죠. 이건 완전히 쌩기초 강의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점수가 공무원 시험 봤을 때 점수가 60점, 70점이다 하는 친구는 이거 절대 들으시면 안 되고요. 반대로 나는 50점 미만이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 그렇죠? 내가 이 강의를 왜 하게 됐냐면요. 맨 처음에 제가 공무원을 처음 가르치기 시작할 때 나는 공무원을 공부하는 친구들은 다 영어를 잘한 줄 알았어요. 왜냐면 막 오는 친구들이 뭘 하냐면 문법 두꺼운 것부터 하더라고. 막 하고 어휘 막 굉장히 어려운 어휘책 막 외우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영어를 다 잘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상담을 하면서 내가 경악을 금치 못하는 경우가 많았어. 뭐냐, 정말 영어가 안 된 친구들이 있더라고. 근데 그런 친구들은 뭐냐면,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은 그러니까 요거죠. 여기 우리 커리큘럼 적어져 있지만 여기 기본 강좌 이거 들어봤자 도움이 안 돼. 왜? 이해가 안 돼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이 수업은 여러분 이걸 생각해야 돼. 이 수업은 목적이 딱 하나예요. 영어 점수를 올려주지 않습니다. 이거는. 알겠어요? 이거는 이 기본 강좌를 듣기 위한 실력을 쌓아주는 수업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중학교 1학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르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해되셨어? 그래서 이 강좌를 들을 수 있게. 이해됩니까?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게 나는 영어 실력이 없다. 그러니까 뭐가 없어? 영어 실력이 없는 친구들은 맨 먼저 뭘 해야 돼요? 문법을 하더라고. 그렇죠? 아니야. 그러니까 문법이란 건 여러분 여기 있는 합격 영어 문법편 두꺼운 책 있잖아. 공무원 두꺼운 책. 그거 한다고 영어 실력이 늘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알겠어요? 영어에서 맨 잠깐 여기 넘겨서, 그래서 여기 적어져 있지만 쌩단기를 여러분들이 수강을 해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자, 잘 들으세요. 그러니까 쌩단기를 수강해야 되는 이유는 이 수업이 이해가 안 되니까 들어야 되는 거고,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먼저 시작해야 되는 건 뭐냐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아까 얘기했던 문법이라기보다는 정확하게 말하면 독해에 필요한 문법, 독해에 필요한 기본 문법이 들어가야 돼. 그게 쌩단기야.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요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문법 플러스 독해라고, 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수업을 듣는 친구들은 뻔해요. 어휘도 안 돼 있을 거야. 그렇죠? 그럼 어휘가 안 된 친구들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상담하다 보면 너무너무 답답한 친구들이 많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영어 공부를 안 해서 점수가 안 나오는 건 괜찮아. 영어 공부를 하면 되니까. 문제는 뭐냐면 영어 공부를 하는데 점수가 안 나오는 친구들이에요. 그 친구들의 대부분은 뭐냐면 잘못된 강의를 듣고 있어. 자기 실력에 맞지 않는.
똑같아. 그럼 아까 이야기했지만 40점, 50점 맞는 친구들이 뭐부터 사냐면 보카 익스트림을 사더라. 이게 이제 어휘입니다. 제 어휘책이에요. 보카 익스트림. 다시 말하면 다른 교수님 같으면 그냥 있잖아. 다른 교수님 보면 어휘책들이 있죠. 그걸 사더라고. 저한테 여러분들 보카 익스트림은 뭐냐면 대개 공무원의 선생님들의 어휘집은 뭐냐면 고등학교로 치면 고3, 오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우리 보면 여러분들 우리 저 공무원 20문제 중에 어휘가 두 문제 나오죠. 굉장히 수준이 높죠. 그거를 위한 어휘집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말하면 중3, 고1, 고2 수준의 어휘도 안 돼 있잖아. 그건 이 책이 없다고. 이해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드립다 외운다고 해서 독해 실력이 늘어 안 늘어? 안 늘지. 뭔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친구들은 꼭 쌩단기랑 같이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요게 들어가셔야 돼요. 공단기 보카 베이직이요. 이건 뭐냐면 중3, 중2 수준 단어부터 시작을 해서 고1 정도까지. 어쨌든 고2 정도 수준의 단어는 여기도 포함이 돼 있으니까. 뭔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기초가 약한 학생들은 이걸 꼭 알아셔야 돼요. 먼저 가장 기본적인 건 어휘예요. 어휘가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돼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영어는 two track으로 가셔야 됩니다. Two track이란 건 뭐냐면 항상 일단 하나는 어휘. 그 다음 이제 나머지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뭐가 들어가 있느냐면 쌩단기. 먼저 기본적인 거니까. 여기서 그래서 독해에 필요한 기본 문법과 해석 능력을 기를 거고. 이해되셨죠? 그러고 나면 이제 진짜로 이제 합격 영어 구문편부터 들어가야지. 구문이 되고 문법이 돼야 돼요. 착각하면 안 돼요. 문법이 되고 구문이 되는 거 절대 아니에요. 구문이 돼야 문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법을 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보시면 잘 봐보세요. 먼저 요거랑 공단기 보카 베이직이랑 쌩단기가 같이 들어가서 끝내야 되고, 그러면 최소한 보카는 한 3번 이상은 봐야죠. 그리고 여기도 똑같습니다. 이 이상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어요. 아마 이 수업이 공무원에 있는 모든 존재하는 강의 중에서는 가장 쉬울 거야. 이보다 더 쉬운 강의는 없어. 근데 가끔 요것도 어렵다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 이거 어렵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학생 이 수업이 좀 어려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또 들어야지. 알겠어요? 아니 상담하다 보면 그러더라고. 그 친구들, 아우 처음에는 선생님 저는 쌩단기도 어려웠는데요. 두 번 들으니까 아우 이제 알겠어요 하는 친구들 은근히 많아요. 그리고 현장 학생들은 그 다음에 그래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나한테 와서 직접 질문하면 되고. 인터넷 보는 친구들이 안타깝네. 그렇죠? 자, 이 친구들은 그러면 질문 게시판에 질문 올리면 우리 연구원이 답변을 해드릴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렇게 된다라는 거 참고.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셔야 되고.
자, 그러면 뭐 그 다음 잠깐 볼게요. 그러면 어떤 학생들이 이걸 수업을 들어야 되는지 알겠죠? 일단 첫 번째, 영어 공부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됐다. 영어 공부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도 기본 실력이 있는 친구들은 있죠. 나는 그전에도 공부를 안 했고, 오케이? 그리고 영어를 논 지가 오래된 친구들 들으셔야 되고요. 오케이. 이제 이 친구 아까 이야기했지만 기본 이론 강의 들어봐. 그거 미치겠어. 이해가 안 되는 수업을 왜 듣고 있냐고. 너무너무 많아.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 수업 듣다 보면 멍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불러서 몇 점 정도 나와요? 뭐 40점이요. 이거 이해 안 될 텐데요. 예. 이걸 왜 들어요? 남들 다 듣고 있으니까. 아, 미치겠어. 그래서 만들어진 수업이에요. 알겠죠? 그렇고 세 번째, 여기 모의고사 5점 더 힘든 친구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주 기초가 없는 친구들 들으시면 되고요. 잠깐 여기 적었지만 기초가 약한 학생들은 무엇을 먼저 공부를 해야 되느냐, 아까 이야기를 했죠. 문법이 아니라고요. 일단 어휘. 알겠죠? 그 다음에 일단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 이해되셨어요? 요거부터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그 문법책 보면 이런 거 있잖아. 뭐 homework가 셀 수 있는 명사냐, 셀 수 있는 명사. 이게 뭐가 독해에 중요해? avoid 뒤에는 to부정사가 오느냐, ing가 오느냐가 이게 왜 중요해, 독해? 문법 문제로 나오니까 중요하지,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일단 해석부터가 안 되고 있는데. 제 말 이해되셨습니까? 그거부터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거 강의 구성은 일단 60분 15강입니다. 이 정도면 충분해요. 알았죠? 그러면 여기서 모든 거를 그럼 이걸 통해서 기초 문법하고 기초 구문을 배우게 될 거예요. 그러면 진짜 제가 여러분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문장 보는 눈들이 조금씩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 알겠죠? 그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목차들이야, 목차는 간단히만 이야기를 할게요. 먼저 이제 가장 기본적인 팔품사부터 시작을 해서요. 영어 문장이 어떻게 길어지는지에 대한 원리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게 구와 절이고. 알겠죠? 그럼 영어 핵심은 동사예요. 동사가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그러고 나면 이제 절에 대한 거를 다시 한번 여기서는 한번 전체적으로 쭉 보는 거고. 알겠죠? 다시 절에 대한 관계사 의문사에 대한 것들을 설명드릴 거고, 그다음에 이제 준동사. 여기가 어렵습니다. 여기까지는 따라올 만해요. 여기까지는 학생들이 여기를 어렵다고 그래. 알겠죠? 그러고 나면 이제 마지막 뭐 접속사 해석법 해가지고 끝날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가 끝나면 문장의 기본 구조에 대한 것들은 끝나요. 알겠죠? 됐죠? 그래서 다시 자, 아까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인터넷 보심도 참고 이렇게 갈 겁니다. 현장 학생들은 제가 수업이 끝나면 가급적 교무실에 가서 쉬지 않고 나는 가급적 여기 있을 거예요. 그러면 수업 시간에 했던 것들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은 바로 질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기본적인 것도 괜찮습니다. 가끔 이전에 어떤 학생 이 질문 하더라고. 가장 내가 받았던 충격적인 질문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콜럼부스가 왜 단수냐?
그래서 이야기를 했어요. 왜 S가 붙었는데 단수냐? 그래서 내가 심호흡을 한번 한 다음에 콜럼버스는 사람 이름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내가 받은 질문 중에서는 최고였어요. 이게 절대 저는 화를 내지 않습니다. 알겠죠? 가끔 목소리가 높아질 뿐입니다. 그래서 쉬는 시간에 여러분들이 모든 질문 상관없어요. 받을 거고 그렇잖아요. 그럼 받아서 혹시, 그러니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여러분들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미안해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다고. 나한테도 도움이 된다고. 왜냐하면 나도 여러분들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뭘 모르는지를 알지만 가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모를 수가 있어요. 그럼 그걸 여러분들이 질문하면 인터넷 보시는 분들도 그런 친구도 있을 거라고. 그럼 내가 그 다음 시간에 그걸 반영해서 지난 시간에 했던 것 중에 아, 요걸 이해를 못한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요런 겁니다 하고 더 설명을 해주면 우리 수업도 좋아지는 거니까. 알겠죠? 되셨죠? 이렇게 됐죠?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이제 우리가 1강으로 이제 바로 가서 본격적으로 수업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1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